책냥아, 뉴스 보니까 뺑소니 사고 피해자가 보상 못 받는 경우가 많다던데. 진짜 못 받은 눈물만 바가지다냥.
그렇지 않다냥. 그런 피해자를 위해 국가가 운영하는 제도가 있다냥.
그게 뭐다냥?
이름하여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사업이다냥.
오, 국가에서 대신 보상해준다냥.
두 가지 경우다냥. 첫째, 뺑소니 사고로 가해 차량을 못 찾은 경우. 둘째, 무보험 차량 사고. 이럴 땐 피해자가 병원비나 위자료 같은 최소한의 보상을 받을 수 있다냥.
아야야, 치료비 걱정에 지갑이 먼저 울 뻔했다냥.
그래서 이런 제도가 있는 거다냥.
근데 혹시 차나 물건 고장난 것도 보상되냥?
아쉽게도 사람 피해만 해당된다냥. 자동차나 물건은 보상 대상이 아니다냥.
에구, 내 차 찌그러진 건 그냥 내 통장 찌그러짐이구냥. 신청하려면 뭘 준비해야 한다냥? 설마 서류가 한 보따리다냥?
기본적으로 세 가지다냥. 교통사고 사실확인원 진단서나 치료비 명세서, 그리고 신분증과 계좌 등이다냥.
언제까지 신청하면 된다냥?
사고일로부터 3년 안에 신청해야 한다냥. 늦으면 소멸시효로 못 받는다냥. 3년 안에 꼭 신청. 시효 괴물 오기 전에 서둘러야 한다냥.
오, 그럼 뺑소니라도 최소한 보상받을 길이 있구나냥.
맞다냥. 게다가 내 자동차 보험에 무보험차 상해 담보가 있으면 국가보상 한도를 넘는 피해까지 보완할 수 있다냥.
오호, 든든하다냥. 슈퍼히어로 보험맨 등장 느낌이다냥. 오늘도 짠하게 챙기는 꿀팁 배워간다냥. 고맙다냥, 책냥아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누리냥이 귀가 팔랑팔랑 거리도록 부탁한다냥.